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 나이나 소득은 상관없이 배우자, 부모, 자녀, 형제자매 등 기본공제 대상자로 등록만 되어 있다면 의료비 공제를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최저금액은 총급여액의 삼 퍼센트 이상 사용한 것에 대해서부터 대상자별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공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의료비는 소득이 많은 쪽에 몰아주시는 게 무조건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교육비 세액공제, 나이는 상관없지만 일정 소득 이하인 기본공제 대상자를 위해 지출한 교육비는 지출액의 십오 퍼센트 공제가 가능합니다. 초중고생은 일 년에 삼백, 대학생은 구백만 원, 그리고 나한테 쓰는 교육비는 한도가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미취학 아동의 경우 학원, 유치원, 태권도장 같은 비용도 공제 가능하니 검토해보시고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기부금 세액공제. 기부금 세액공제는 고향사랑기부금과 정치자금기부금 이 두 개는 십만 원을 꼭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고향사랑기부금은 십만 원 기부를 하면 세금에서 십만 원을 모두 돌려주고 삼만 원 정도의 답례품까지 제공을 해주니까 사실상 삼만 원을 그냥 꽁으로 먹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자금 기부금은 십만 원까지는 모두 똑같이 세금에서 공제를 해서 돌려주니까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 있다면 일 년에 십만 원 정도까지는 지지를 하시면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꿀팁 하나! 나이는 상관없이 일정 소득 이하인 기본공제 대상자가 지출한 기부금도 내가 지출한 기부금으로 보아 공제가 가능하니까 가져와 주시면 좋습니다. 꿀팁 둘! 종교단체 기부금은 한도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서 천재지변으로 인한 재난지역 등 특례 기부금처를 꼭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